자, 661번 보세요. 예. 자, 요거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9예요. 자, 여기 줄 쳐요. X축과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야. 얘가요, X축이랑 만나서, 오케이. 요거 현의 길이. 내가 이거 실제 한번 그려볼게. 한번 봐봐. 어? 얘가 이런 상황이야, 지금. 중심이 2,0이지. 한 요쯤 잡자. 여기가 2, 이거 중심이에요, 중심. 요거 2,0. 오케이? 그런 상태에서 반지름은 얼마냐면 3이야. 그러니까 3이니까, 야, 여기가 2,0이니까 3이면 조금 더 내려온 상황으로다가 원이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랬을 때 어디 길이를 요구하는 거야? 요 길이를 원하는 겁니다. 요 길이. 요 길이. 근데 되게 간단해요, 문제는. 자, 왜 간단하냐? 잘 봐. 원래는 이제, 이 뭐냐, 좀 이따 그것도 있겠지. 이 직선이 요렇게 지나서 요 현의 길이 구할 때. 근데 상황은 이거야. 항상 이런 거 나오면 요거 중심으로부터 요 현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봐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요 현을 무조건 몇 등분한다? 2등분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무조건 2등분이에요. 무조건. 그러면서 또 어떤 거 보조선 그리고 싶어? 여기서부터 요 현 만나는 데 있죠. 한쪽만 이렇게 그리세요. 그럼 요게 뭐가 되냐? 요게 반지름 되죠? 요게 9니까요. 요 반지름은 3이죠. 그러면 야, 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3인데 야, 요 높이에 해당되는 게 요거 아이고 미안. 0,2죠. 잠깐만요. 그림 완벽히 잘못 그렸습니다. 뭐? 잠깐만, 거기서 그 뒤에 뭐 하나만 더 있으면 엄청난, 죄송해요. 2,0 맞는데요. 여기죠, 여기. 여기. 오케이? 그래서 여기 반지름이 3이라서 요렇게 갖고 요렇게 돼요. 요렇게. 오케이? 그래서 아까랑 그림은 차이는 크게는 없어. 요 길이를 물어보는 거예요. 요 길이. 오케이? <laughs> 그러면서 얘 수선해만 무조건 똑같아요. 지금 내가 당황해서 그림이 좀 찌그러졌긴 했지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서 또 똑같아, 원리는. 요거 반지름이요. 요거 반지름 아까 3이었죠? 똑같이. 자, 그러면 봐봐. 하나 물어볼게. 요 직선, 요 현으로부터 요 중심의 거리, 여기는요, 당연히 요 x좌표죠? 2죠? 그럼 어디 길이를 알 수 있어? 아, 이 현의 길이의 요 반만큼의 길이 알 수 있네. 그치? 뭐 이용해서 피타 쓰면 되죠, 그냥. 어? 요거 x라고 하자. 따라서 요거 간단한 계산. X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에다가 이거의 제곱을 뺀, 오케이? 요거라서 x는 얼마가 된다? 루트 5가 된다. 근데 답이 루트 5가 아니고 똑같은 건 두 개니까요. 얼마? 2루트 5 해주면 됩니다. 쉽죠? 쉽죠. 오케이. 뭐죠?
왜 답이 없죠? 2, 0. 맞는데요? 9, 4. 이상하네요. 오늘 진짜 왜 그럴까요? 제가 뭘 지금 문제를 실수했네요. 뭘 실수했어요? 아, 잠깐만, 이거 문제가 문제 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거 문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 루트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X축과 만나는 현의 길이라서 이 길인데 이거는 뭐야 이거? 그냥 이 길이죠. 이 길이는 뭐에 해당돼요? 지름이죠. 그냥 지름. 오케이? 그 지름이라서 이거 얼마 6인데 아, 그냥 현의 길이 나오면 뭐 또 요런 거 지름 안 물어봅니다. 요걸로 나올 거예요. 요걸로. 오케이? 자, 아, 요 문제로 봐요. 요 문제. 662번으로 볼게요. 아까는 좀 내가 볼 때 문제가 너무 좀 쉽게 나온 거고. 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9고요. 자, 직선 <clears throat> 2x 플러스 y는 5야. 이거랑 이거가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요. 그냥 현의 길이라고 하면. 내가 이거 정밀하게 그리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자, 또 그림까지 그려놔요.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 거냐. 요 직선이 있는데 요렇게 지나는 거야. 오케이? 그랬을 때 현의 길이니까 어디를 요구하는 거야? 요 길이를 물어보는 겁니다. 야, 그러면 항상이야, 항상. 아까랑 문제 푸는 거 똑같아. 예? 중심부터 잡아요. 중심 0,0입니다. 잠깐만, 여기서 요 9니까요. 반지름은 3이요. 자, 그럼 이거 현의 길이 어떻게 구하느냐? 원리가 똑같다 그랬죠? 자, 잘 봐. 중심으로부터 요 현에다가 수선을 내려요. 근데 이번에는 좀 추가되는 게 있을 거야. 그러면서 요거 수선의 발이 요거를 요 현을 몇 등분? 반띵합니다. 오케이? 거기에다가 보조선 아까처럼 또 하나 그려놔야 되지. 어떤 거 그려야 돼? 야, 요거 만나는 요 직선과 만나는 교점 중에 한쪽을 잡아갖고요. 요렇게 해주면 요게 반지름이죠. 요거 3. 여기 3. 오케이? 그럼 아까는 여기 요 길이가 좀 쉽게 나왔는데 지금은 이거 해야 돼. 귀찮지만. 0,0으로부터 요 직선 요거죠. 요거. 2x 플러스 y 빼기 5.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을 써서 요 녹색 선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이거 D라고 우선 표기만 해놓을게요. 자, 그럼 또 역시 계수의 제곱의 합. 이제 좀 암산을 할 수 있죠? 2의 제곱 4에다가 1 더하니까 5요. 절대값 0 넣어주고 0 넣어주니까 빼기 5요. 그리고 절대값 마이너스 5니까 5니까 요거 약분해서의 루트 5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어디가 루트 5다? 야, 요게 루트 5다.
내가 원하는 거 요거 현의 길이인데 요거 요 현에서요 반만의 길이 또 요거 피타 이용하면 되죠. 그래서 x의 제곱은 요 3의 제곱에다가 오케이 루트 5의 제곱인 5를 빼서 4라서 x는 2가 되지. 답이 아니야. 에? 똑같은 거 두 놈입니다. 그래서 현의 길이 얼마다? 4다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예. 자, 잘 보세요. 또 요것도. 요거 보면 요거 x의 제곱, y의 제곱은 얘가 얼마? 16입니다. 이 원이랑 직선 요거 y는 2x 플러스 5요. 자, 요거랑 요거랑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어? 원 중에 얘 줄 쳐야 돼. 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넓이가 최소인 원이요. 넓이가 최소. 잠깐만, 내가 그림 그려줄게. 우선 원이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요 직선이 이렇게 지나. 아까랑 좀 비슷해. 이렇게 지나. 그러면 교점이 어디 어디 생겨? 이렇게 두 개 생긴다는 거야. 그럼 이 두 개 생기는데 이 두 개를 지나는 원. 잠깐만. 야, 이거는 그리지 마. 결과만 그려. 결과만. 요거 요거 지나는 원은 몇 개 그릴 수, 두 점 지나는 원은 몇 개 그릴 수 있어? 점 두 개 지나는 거. 두 개 지나는 원은 몇 개 그릴 수 있어요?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죠? 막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막 이쪽으로도 그릴 수 있고 막 계속 크게 그릴 수도 있고 이쪽도 크게 그릴 수 있잖아. 그쵸? 두 개를 지나거나 하나 지나는 거는 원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원? 문제에서 뭐라고? 넓이가 최소. 이것만 딱 그려. 야, 넓이가 제일 작은 원. 그럼 어떻게 되면 되냐? 이것 자체가 뭐가 되면 돼? 요런 식으로. 느낌만 봐. 요런 식으로. 어? 요게 무슨 선? 얘가 지름인 원이 되면 됩니다. 지름. 그때가 제일 짧어. 제일 작은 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름인 원. 그때 원의 넓이니까 야, 요 내가 좀 이거 보라색으로 요 원의 넓이를 요구하니까 요거 뭐야? 이 지름의 길이만 알면 원 넓이 공식에서 파이 r 제곱 이용하면 된다고. 그럼 이건 아까 문제랑 똑같아요. 아까랑. 결국 이 길이 구하는 거야. 야, 그러면 자, 요것도 보자. 아까 한 거랑 똑같아. 자, 요 중심이 0,0이요. 또 어떻게 한다? 중심으로부터 요 직선에다가 수선의 발 내려요. 수선의 발. 오케이? 그리고 또 보조선 그어야 돼요. 여기로부터 요렇게 갖고 요거 반지름. 이번엔 반지름 요거 4네요. 오케이? 그리고 요거 길이, 요 길이가 결국 반지름이 되면서 x인데 요거 구하고 싶은데 바로는 못 구하고 0,0으로부터 요 직선, 요거 넘길게. 2x 빼기 y 플러스 5는 0. 중심과 원의 중심과 요 직선의 거리죠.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 이용해서 d를 구하면 돼요.
자, 계수의 제곱이야. 루트 5. 0 넣어주고 0 넣어주니까 절대값 5만 남네. 그래서 얼마? 루트 5다. 여기 얼마예요? 루트 5입니다. 오케이? 피타 이용은 요거 x 나오죠? 오케이? 그래서 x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에다가 루트의 제곱 5를 빼니까 얼마? 요거 11이 되니까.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루트 11. 오케이? 근데 이거 자체가 이 제일 작은 원, 두 점을 지나는 원 중에 제일 작은 원에 뭐가 돼? 반지름 되겠지? 이게 지름이니까. 에? 그래서 제일 작은 이 원의 넓이는 뭐야? 파이 r 제곱이니까 11파이라고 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예. 조금 어려워, 조금. 자, 보시면 이게 뭐냐면 x의 제곱, y의 제곱, 빼기 4x, 빼기 6y, 빼기 1은 0이요. 아, 요거 별표 두 개 쳐놓고 좀 외워야 돼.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3y 빼기 7은 0이요. 여기 줄 쳐라. 예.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래요. 얘랑 얘랑 공통현이요. 자. 지금 이거 그림 그려놔야 돼. 그림. 그냥 이 원을 요렇게 잡을게. 그러니까 이 원도 요렇게 잡아요, 그냥. 이렇게 겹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뭐? 공통현 요거 얘기하는 거야. 요거 길이. 요 길이 구하는 겁니다. 오케이? 근데 어떻게 하냐면 잘 들어야 되고. 이게 우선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우선 요 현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거든. 근데 요 현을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 엄청 쉬워. 한쪽에서 한쪽을 그냥 잘 들어. 아무 쪽 순서는 상관없어. 그냥 빼면 돼요. 그럼 이 현의 방정식이 나와. 밑에서 위로 뺄게. 밑에서 위로. 그럼 이게 제곱이 다 날라가지. 그러면 요거 12x. 또 요거 요거 빼니까 얼마냐? 요거. 요거 9y. 그리고 요거 요거 빼니까 얼마냐? 빼기 6은 0 이렇게 됐죠. 오케이? 그럼 3을 나눠. 아니 우선 요거 좀 숫자 좀 줄이자고. 4x, 3y, 빼기 2는 0. 그러니까 요게 요 현의 방정식이다. 그리고 하나 물어보자. 태연아. 뭘 해도 상관없어. 야, 원방 이게 좀 더 쉽겠니? 이게 좀 더 쉽겠니? 오케이. 왜냐면 이것도 표준화해서 반지름 이런 거 하면 요거 홀수 때문에 아, 이게 답은 나와. 어? 우선 요거, 그러니까 요 원을 요걸로 볼게. 그래서 요거 먼저 표준화 해줘야 돼. 표준화 좀 해주니까 선생님 요거 좀 암산으로 하자. 자, 제곱이고 빼기 4 좀 이따 처리하고요. 요거 y 빼기 3의 제곱. 요거 빼기 9. 그러니까 요거 얼마 빼기 얼마가 돼? 13 되는데 요거 있으니까 빼기 얼마예요? 요거 14 되겠죠. 오케이? 예.
그래서 얼마가 된다? 요거 14 요렇게. 예? 야, 그러면 자, 잘 들어. 지금 여기서 이 길이거든. 자, 내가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원을 이걸로 잡은 거야. 중심이 얼마 콤마 얼마냐? 2,3이요. 요거 반지름은 루트 14입니다. 잘 보세요. 예. 여기가 2,3. 야, 그러면 또 아까랑 똑같아. 아까. 자, 요 중심으로부터 요 현에다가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려. 수선의 발을. 오케이? 수선의 발을 내리고 또 보조선 그어야 돼. 여기로부터 요렇게 갖고 요거, 요 반지름 요거 루트 14. 아, 요거 10, 루트 14. 아이고, 요거 14. 오케이? 그리고 어디 구할 거냐면 요 현의 길이에서 요거를 구할 건데 우선은 요 길이 알아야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또 뭐 이용해야 돼? 원의 중심으로부터 요 직선의 거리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2,3으로부터 직선 현의 방정식인 3i 빼기 2는 그러니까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 써서 요거 d라고 하자. 자, 루트 제곱, 제곱, 계수의 제곱이야. 절대값 요거 2 넣어주니까 8, 3 넣어주니까 9 빼기 2 요렇게. 근데 요거 얼마니? 요거 5분의 요것도 연산을 해주니까 요거 얼마? 요거 15죠? 그래서 요거 얼마가 돼요? 3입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3이야? 여기가 3이야. 피타 이용하면 바로 되죠? 피타. 아까랑 똑같아. 예? 그래서 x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에다가 3의 제곱인 9를 빼서 5인데 예? x라는 것은 루트 5인데 어차피 현의 길이니까 요 길이 같은 거 알죠? 예? 그래서 이거 2배 주면 됩니다. 그래서 2루트 5. 공통현의 길이는 얼마다? 2루트 5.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667번 보세요. 자, P라는 점이 있습니다. P라는 점이 4, 마이너스 3. 자, 원이요. 요거요. X의 제곱, Y의 제곱은 9. 줄쳐라. 예. 여기에서 여기에 그 접선의 접점을 T라고 할 때, 예? 요때 PT의 길이가 얼마냐? 예? 이것도 그림으로 푸는 거거든? 자, 요것도 그림 그려놓으셔야 돼. 상황이 어떤 거냐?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P라는 점이 요 점이 있다고 칠게. 내가 그림 이제 그리는 거 좀 쉽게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P라는 점으로부터 요 원에다가 이렇게 접선을 그어요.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요 만나는 요 접점 있죠? 얘가 T입니다. 얘가 T예요. 그러니까 이 길이 물어보는 거야. 이 길이 그냥 이 길이. 이 길이가 얼마냐.
잘 봐. 이것도 그림 그리는 거랬어요. 어떻게 하냐? 먼저 이거 원은 쉬워. 중심 0,0이죠. 여기서 또 이제 선을 좀 몇 개 그어야 되는데 잘 들어. 중심으로부터 접점에다가 이렇게 연장한 선을 그었어. 야, 그러면 엄청 중요한 게 여기 몇 도? 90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 요 접점으로부터 여기 중심의 거리는 반지름이지 그냥. 요 9니까 이게 3입니다. 그리고 또 보조선 하나 더 마지막으로 0,0으로도 P 있죠. 요거를 요렇게 연결해요. 어? 근데 야 봐봐. 0,0 P가 아까 얼마 콤마 얼마냐? 4, 마이너스 3이거든. 요거 중심과 요거 길이 구할 수 있지. 점과 점의 거리 공식을 쓰면 산수 여기 조금만 하자. 어차피 요거 0, 0이라서 요거 제곱 16, 제곱 9니까 루트 25니까 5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5란 말이야. 피타 이용하면 바로 나오지? 끝이야 그냥. X의 제곱이라는 이거의 제곱에다가 에? 이거의 제곱을 빼면 돼요. 그래서 얼마? 16이라서 x는 그래서 얼마? 4 나옵니다. 바로 이게 4예요. 오케이? 예. 얘랑 얘의 공통 외접선의 길이요. 외접선의 길이. 이거 잘 봐야 된다. 자, 내가 하는 거. 우선은 이거는 뭘 잘 봐야 되냐면 우선 첫 번째는 얘는 반지름 1이야. 좀 작아. 얘는 반지름이 3입니다. 얘가 좀 커요. 어? 그래서 내가 이거 봐봐. 원을 그냥 정밀하게 그릴 필요는 없는데 큰 거랑 작은 거는 좀 구분해서 그려놔. 이렇게 큰 거가 하나 있고요. 요거 작은 거가 이렇게 있는 거야. 오케이? 야, 그럼 봐봐. 요 놈은 중심이 얼마 콤마 얼마니? 0,0이에요. 이것도 그림으로 푸는 거야. 야, 요거 작은 원 있죠? 요 작은 원이 이겁니다. 반지름이 1이니까. 요거의 중심이 얼마 콤마 얼마냐? 3,4예요. 자, 너희들 이거를 지금 정확히 알아야 돼. 공통 외접선이지. 외접선이란 게 뭐냐면 바깥쪽에 접하는 거야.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는 거야. 동시에. 그래서 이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잠깐만, 좀 이따 또 풀 건데 왜 공통 내접선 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이거 그리지 마. 요렇게 안쪽으로다가 접하는 거야. 요거. 오케이? 좀 더 그릴게. 근데 지금 이거 뭐 요 길이니까 요거 접점, 접점, 요 내가 파란색으로 있는 이 길이가 얼마냐 이겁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또 보조선 거요. 중심으로도 접점을 연결해요, 요렇게. 여기도 중심으로 접점 연결해요, 요렇게. 예? 야, 여기 몇 도겠어? 오케이, 여기 90도입니다. 항상. 여기도 90도예요. 자, 보조선 하나 더 그어야 된다. 자, 어떤 보조선? 자, 잘 봐. 요거, 요 중심이랑 요 중심 있지. 요걸 연결하는 선을 딱 그어요.
자, 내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자, 어디냐면 요 길입니다. 요거로 x라고 할게. 예? 자, 요거 반지름 아까 얼마였어? 요거 3이요. 요거 3. 요거 반지름 얼마였어? 요거 1이요. 1. 자, 이제 이 x 어떻게 구하느냐? 잘 들어. 요게요. 여기가, 야, 여기가 이 직선에서 여기도 수직, 여기도 수직이니까 요 두 놈은 어떠한 관계? 이거 평행한 관계거든. 평행? 평행하니까 잘 들어. 요거를 그대로 내릴 수 있죠. 최대한 요거 짧은 거에 중심에 닿도록 내려. 그래갖고 내가 선을 하나 더 그리면 이게 쭉 내려온 거야. 그리고 여기 딱 닿아갖고 요거 형태가 요렇게. 그러면 봐봐. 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겠지? 이거 X. 그치? 그리고 자, 잘 봐. 하나 물어보자. 건호야. 여기 길이가 얼마겠어?
2요.
그렇지. 1만큼 내렸잖아. 3에서 1만큼 내린 거 아니야. 이거 2입니다. 그리고 봐봐. 여기 알고 싶은데 여기 보니까 야, 요거. 점과 점의 거리공 쓰면 되지? 그치? 이거 산수 좀 하자. 0,0이라서 그냥 루트 3의 제곱 9, 4의 제곱 16, 루트 25니까 5요. 요 길이가 5란 말이야. 이것도 뭐 하면 돼? 피타 쓰면 되지. 그치? 그래서 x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에다가 빼기 이거의 제곱을 빼면 되죠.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루트 21 해주면 되죠. 더 이상 못 벗기죠? 이렇게. 예. 자, 보시면 자, 이번에도, 야, 이번에는 좀 달라. 내접선입니다. 자, 우선은 x의 제곱, y의 제곱은 9고 x 빼기 8의 제곱, y 빼기 6의 제곱은 25. 그 옆에 줄 치세요. 공통 내접선이요. 이게 내접선의 요거 길인데 이게 조금 더 그림이 어려워. 뭐부터 봐야 돼? 이거부터 봐라. 반지름 얘는 5고요. 반지름 얘는 3입니다. 얘가 크죠? 자, 이거 그림을 아까처럼요. 또 이렇게 원이 좀 작은 거 하나 그리고요. 여기서 반지름 3인 거야. 요거 25인 거 하나 이거 반지름 5인 거 크게 하나 그리세요. 야, 그리고 나서 다 요 놈이 요거고 요 놈이 요건 거야. 우선은 야, 요거 요렇게 해놓고 공통 내접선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봐야 돼. 그럼 야, 요 안쪽으로다가 이렇게 접하는 거야. 요거 안쪽으로다가 요렇게. 아, 이게 좀 짧게 그릴게. 요 선의 길이다. 자, 봐봐. 요 작은 원의 중심, 요거죠, 요거. 0,0이요. 그림 좀 어렵다 그랬어요. 이거, 야, 큰 거. 요거 중심은요, 얼마큼 얼마야? 8,6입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아까랑은 좀 흐름은 똑같아. <clears throat> 요렇게 연장해요. 접점. 여기도 요렇게 접점 연장해. 그럼 여기가 직각, 여기도 직각. 우리가 원하는 길이는 어디 길이야? 요 파란 선 요 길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해주느냐? 자, 또 요거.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직선에 요거 선을 그어요. 야, 그리고 나서 이 그림 좀 어려워. 자, 또 봐. 야, 얘랑 얘랑 요 직선에 대해서 이거 수직이니까 둘 다 요 평행하지. 평행해. 아까보단 좀 그림이 왜 어렵냐? 이거를 아까처럼 직삼각형 만들 건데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 잠깐만, 요거 체크하자. 요거 반지름 요거 3이에요. <clears throat> 요거 반지름은 아까 5죠. 얘를 반대로 올려도 되고요. 짧은 쪽으로 내려도 되는데 짧은 쪽으로 내려. 그래서 짧은 작은 쪽에 여기 딱 중심에 닿도록. 그러면 <clears throat> 대충 연장선을 해갖고 내가 살짝 거보면 여기서 연장을 좀 해놓고 요걸 그대로 내려. 왜냐면 이게 평행하니까. 그래서 요거 요렇게 맞닿도록 딱 했어. 그 중요한 거 뭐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지. 요 길 구하고 싶은 거야, 요게 X. <coughs> 얘를 그대로 내린 거 아니니? 그럼 여기 얼마? 여기 3이죠. 야, 그럼 봐봐. 요렇게 보는 거야, 여기. 야, 여기도 당연히 직각이겠지? 또 요거 피타 쓰면 되겠네. 아, 그러면 요 길이요, 요 길이. 요거는 0,0보다 8,6 점과 점의 거리 공식. 자, 루트. 88에 64, 66에 36이니까 뭐야, 이거? 10이네요, 그냥. 요거 10. 요거 녹색이 10이다, 녹색이 10. 그리고 요건 얼마? 요거 8이죠, 8. 피타 0이 또 x 나오죠? 그래서 요거 제곱해서요, 100에서요. 8, 8에 64. <clears throat> 그래서 얼마? 36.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6 나옵니다. 얘가 6이에요. 현의 길이 얼마다? 6이다. 요런 식으로. 오케이? 중요한 문제예요.